오늘 소개할 동전은 바로 1970년 발행된 100원 동전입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100원짜리 같지만 누미스매틱, 즉 수집 시장에서는 전혀 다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1970년 100원 동전은 당시 발행량이 다른 연도에 비해 현저히 적었고 실제 유통된 동전도 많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희귀한 수집 대상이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 흔적이 있는 보통 상태라면 약 1만원에서 2만원 선에서 거래되지만 보존 상태가 좋은 경우에는 가격이 훨씬 더 뛰어오릅니다. 특히 미사용에 가까운 완전 UNC급 동전이라면 최소 3만원에서 최고 5만원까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단돈 100원이 시간이 흘러 50배에서 많게는 500배의 가치로 올라선 겁니다. 바꿔 말하면 집 서랍 속이나 저금통 속에 잠들어 있는 1970년 100원 동전 하나가 당신을 깜짝 놀라게 할 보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혹시 집에 오래된 100원 동전이 있다면 지금 바로 연도를 확인해 보세요. 그저 흔한 동전이 아니라 수십 배의 가치를 지닌 희귀 보물일 수도 있습니다.